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꾸준한 배당 정책 확대 및 신규 성장 동력 확보로 이제 적극적인 주주 정책을 펼치고 있어서 최근 강하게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지난 주말 미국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었고 휴장 대비해서 전강후약 분위기로 마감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지난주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만기일과 휴장을 모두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외인과 기관이 막판까지 수급이 들어와서 오늘장 나름 기대해볼만 했는데요. 또 한 번 뒤통수 치면서 수급이 급하게 바뀌는 흐름 보였습니다. 어, 아시아장이 뭐 전반적으로 밀리기도 했고 전주는 부양 기대감에 급반등이 있었던 만큼 상승장까지는 아니어도 보합장 뭐 예측을 했었는데 그렇게 매수를 하던 반도체를 미친듯이 밀어냈죠. 어, 지수상으로는 크게 안 밀렸지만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 두 주도 섹터에서 매도 물량이 급하게 그리고 많이 나온 만큼 시장 분위기가 확 바뀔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하루 건너 하루 스탠스가 바뀌고 있어서 내일은 당연히 어쩔지 모르겠지만요. 당장 뭐 이십일 일 그리고 이십이 일에 있는 파월의 의회 증언, 여기서 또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겠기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 어, 테마 보시면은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에 돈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만 원희룡 장관이 유튜브에서 지금 한국 기업들이 우크라이나에 가서 당장 대박이 날 사업이 있다고 하는 것은 시기상조인 것 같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움직이는 종목들 그리고 개수를 보면은 거의 뭐 재건 사업을 안 하는 기업이 드물다 볼 수 있을 정도로 너도 나도 엮여서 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봐도 시기상조라는 말이 맞는 것 같고요. 지금은 그 중에서 실수혜주를 잘 골라낼 필요가 있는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실수혜주는 제가 골라서 추천드릴 것이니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시장 마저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미국이 휴장이라서 내일 뭐 우리 증시가 엄청난 반등이 뭐 기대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중국이 주반에 뭐 단오절로 휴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번 주는 좀 매가리가 없는 시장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방망이 짧게 잡고 리스크 관리는 해야 되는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제 간간히 나오는 순환매 짧게 먹고 빠지는 방향이 안전할 듯 하고요. 슬슬 하락장이 나와도 버틸만한 계좌로 세팅 준비 잘 하셔야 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번 주에 문의가 가장 많았던 인산가 흐름 짚어드리고 이번 주 추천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산가는 천구백팔십칠 년 팔월 인산식품으로 설립이 돼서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인산식품을 흡수합병하며 설립된 기업입니다. 죽염 그리고 뭐 죽염 응용식품의 제조, 유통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지난 이십일 년 사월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방사성 물질을 포함한 오염수를 이십삼 년부터 해양 방류하겠다 뭐 이렇게 공식 결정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뭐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 등 인접 국가의 해양 환경을 비롯해서 인체와 수산물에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우려가 있었는데요. 그 실시하겠다던 시기가 도래되면서 소금 사재기 및 소금값 상승으로 인한 우려로 최근 천일염 그리고 소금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인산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한번 짚어드렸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언론은 대중의 불안을 이용해서 테마주를 만들어줬고 이 기회를 활용해서 한탕하려는 세력들이 보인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슈만 보면은 지금 당장 뭐 소금 사러 가야 될 것 같고 먹는 거니까 지금 당장 주식도 상따를 해야 될 것 같다는 분위기가 많이 생겼었죠. 그때 제가 무조건적으로 매수는 절대 추천드리지도 않고 전환 청구권 행사 예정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전환사채 물량이 이제 보시면은 전환사채 물량이 상장할 때 제가 주가는 강하게, 어, 강하게 급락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기가 참 기가 막히죠. 어, 제가 지난주에 이미 이제는 조심하면서 눈치 보고 고가에, 어, 털고 나올 타이밍이다. 행사를 청구할 수 있는 사람들은 최소 팔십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 구간에 물량 던지고 있다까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오히려 여기서 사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전환 청구권은 갑자기 생긴 일정이 아니기 때문에 지난주, 지지난주 다 알 수가 있었던 내용이죠. 근데 투자하시면서 공시 확인 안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반성을 좀 하셔야 되고요. 지금 임원들까지도 매도 러쉬가 이어지면서 주가가 급락세에 진입했지만 당연히 어느 종목이나 기술적인 반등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물론 이제 급락이 나오고 이제 초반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그 힘이 가장 센 만큼 당연히 빠르게 대응하고 나올 준비를 좀 하셔야겠죠. 어, 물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제가 해당 부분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실시간으로 라인을 좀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번에도 대응 방법 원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인상가의 흐름은 여기까지만 어, 좀 보시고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면 좋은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릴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에 이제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가지고 계시는 종목과 겹칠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영상 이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먼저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성광벤드라는 종목입니다. 어, 관이음쇠의 제조 및 판매업, 수출품 제조업, 기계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제 그간 해외 의존도가 높았던 합금강 및 스테인리스강 이음쇠를 국산화해서 발전 설비, 뭐 정유공장 이런 국가기관 산업에 공급해서 막대한 수입 대체 효과를 가져온 그런 기업입니다. 이슈 보시면요. 어, 상승 모멘텀 이슈를 좀 보여드리면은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제 오십 퍼센트 증가한 육백팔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팔십사 퍼센트 늘어난 백사십팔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를 모두 상회했습니다. 이제 해상 운임비 안정화, 일회성 비용 지출 감소 영향이 컸고요. 앞으로 해상 운임의 안전화 효과가 지난해 대비 실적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팬데믹 이후 이제 에너지 가격의 꾸준한 상승으로 이제 미국 내 오일 및 가스, 뭐 시추공사가 크게 증가한 데다가 엘엔지 시장 성장이 지-, 지속이 되면서 성광벤드의 이제 신규 수주로 칠백억 원 가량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특히 파이프라인 확충 그리고 해상운송 터미널 등의 인프라 건설이 이제 미국 내 지속 확대됨에 따라 에스티에스 재질 피팅의 수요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간 이제 장기간 지속되는 주가의 저평가가 성광벤드의 이제 오래된 고민이었는데요. 이제 이번 영업 성과를 발판 삼아서 꾸준한 배당 정책 확대 및 신규 성장 동력 확보로 이제 적극적인 주주 정책을 펼치고 있어서 최근 강하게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이제 막 차트 보시면 주가의 이제 거래량이 좀 실리기 시작한 만큼 당연히 선점해둘 필요가 좀 있겠죠. 어, 오늘도 역시 좋은 종목 실수혜주를 좀 골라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좋다고 말씀드리면 그냥 매수를 해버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당연히 매수할 타점은 따로 있고요. 오늘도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항상 드리는 말이지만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좋은 종목도요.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장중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해드릴 수밖에 없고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위 휴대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많지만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함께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요. 당연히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문자 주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성광벤드뿐만 아니라 지금 뭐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문자 주신 분들은 좀 바로바로 수익이 크게 나셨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기억나는 것만 좀 말씀을 드리면 미래생명전, 금양, 어, 그리고 프로텍, 이수페타시스, 뭐 넥슨게임즈까지 아주 아주 지난주 뭐 지지난주 바쁘게 수익을 좀 챙겨가셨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당연히 후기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좋은 종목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성광벤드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에서